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M3 컴페티션 모델입니다. 18년 1월 최초 등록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1만 5,300km 정도 됩니다. 색상은 야스마리나 블루 색상으로 M3, M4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들 선호하시는 색상입니다. 3 시리즈 기반의 차량이다 보니 크기는 작긴 하지만 4도어 세단으로 분류되고요. 최초 E30 3 시리즈를 시작으로 30년이 넘게 생산 중인 BMW사의 고성능 스포츠 세단입니다. 동호인들 사이에서 그냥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반드시 거쳐야 되는 관문이라는 이 차량은 직렬 6기통 3000cc twin turbo 엔진에 최대 460마력 61.2 토크로 제로백 3.9초라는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인연비는 리터당 12km로 제원표에 표기되어 있는데요. 사실 드라이브 모드와 운전자의 때려밟는 성향에 따라 연비는 급격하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 이 차에다가 고급 휘발유가 아닌 일반 휘발유를 넣으시는 분들은 없으실 테니 유지비도 만만치 않다는 걸 느낌적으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범퍼부터 보닛, 라이트, 사이드미러까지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첫 차주분이 리스로 출고하신 후 본인 명의로 이전하시고 개인 거래로 마지막 차주분이 인수하셨고요. 헤드커버 교체 및 튜닝, 기타 정비까지 다 해두시고 타이어도 신품으로 바꿔 놓으셨는데 갑작스럽게 사정이 생겨서 판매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서스펜션만 240만원짜리로 교체해 두셨고 타이어는 미쉐린 PS4S 고성능 스포츠 타이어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M3 하면 포르쉐가 연상되는 이 두툼한 리어 휀다가 포인트인데요. 허브 스페이서 장착으로 타이어랑 휀다 라인이 딱 맞게 떨어지는 게 정말 이쁩니다. 보험 이력은 3건 있는데요. 한 건은 운전석 쪽에 앞 휀다와 문짝을 살짝 긁어 먹어서 재도장 하신 내용이고요. 나머지 2건은 잔잔바리 건으로 미수선 처리하신 내용입니다. 성능 기록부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교환 판금 뼈대 먹은 적 없고요. 누유 누수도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휠은 265 30에 20인치, 285 30에 20인치로 기스 없이 상태 좋고요. 타이어는 24년 출시된 미쉐린 고성능 스포츠 타이어가 끼워져 있습니다. 로고 아래를 살짝 간지러주면 트렁크 열리고요. 트렁크 사이즈는 아담합니다. 앞문 열어보시면 시트 아래로 메모리 버튼과 전동 시트 버튼이 같이 있고요. 시트는 샤킬 오렌지 색상으로 상태가 좋습니다. 이전 차주분이 정말 아끼면서 타신 듯한 느낌이 이 시트 컨디션에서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2열도 마찬가지고요.
핸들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좌측에 크루즈 컨트롤과 스포츠 모드 변경 버튼이 있고요. 그 뒤로는 paddle shift가 보입니다. 우측엔 블루투스와 음량 조절 버튼들이 보이네요. center fascia 모니터고요. 터치가 안되게 생겼는데 터치가 됩니다. 기본 내비게이션 장착돼 있고요. 후진 시에는 후방 카메라와 주변 장애물 인지 센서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 아래로는 송풍구와 미디어 조작 버튼들이 있고요. 또 그 아래는 공조 관련 버튼들과 열선 버튼들이 있습니다. BMW 고질병인 버튼 까짐은 전혀 안 보입니다. 그 밑에 자그마한 수납 공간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걸 치우면 컵 홀더가 나타납니다. 그 뒤쪽으로 기어봉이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중고차 구매나 타시던 차량 판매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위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